K-팝 주역들과 함께 대한민국 국회를 알아보는 시간.
아이돌 국회 퀴즈쇼!
에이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오늘 에이스 편 퀴즈의 최종 우승자가 가려지는 날입니다.
와.
오늘 최종 우승자에게는 어마어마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시간인 만큼 멤버들의 매력 채굴 타임.
일단 한번 보시죠.
이제 배부른 애교로 하겠.
아, 배부를 때 동훈 씨가 하는 애교.
동훈이 배불러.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아이돌 국회 퀴즈쇼에서 우리 동훈 씨는 왜 애교를 했을까요?
아, 잘 받았어요.
네, 이렇게 받았습니다. 자, 받아주세요.
오, 잘 받았어요.
어설프게 개인기를 할 바엔 그냥 춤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춤도 개인기죠.
잘하는 걸 보여주자.
예.
그렇죠, 그렇죠.
Let's go! 와, 역시 너무 잘 봤습니다. 역시 글로벌 아이돌 에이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기세를 가지고 매력 만점 에이스와 함께 아이돌 국회 퀴즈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객관식이고요.
오, 좋아.
오, yes.
잘 들어주세요. 현재 21대 국회는 여의도에 있죠. 국회는 1948년 제헌 국회를 시작으로 총 13군데의 다양한 장소에서도 의정을 펼쳤습니다. 그렇다면 국회의사당 소재지가 아니었던 지역은 어디일까요?
어렵다.
와. 1번 경북 대구 문화극장, 2번 경남 부산 부산극장, 3번 경기도의 남한산성, 4번 경남도청 무덕전. 자, 제가 조금 힌트 드리면 어차피 모르실 것 같아서
네.
제 고향입니다.
고향이요?
아, 그곳이요?
네.
아, 리피 선배님의 고향.
그렇죠. 정답 보여주세요.
어디 출신이십니까?
그 의대 출신이니까.
내는 모른다, 내는. 빨리 뒤집어 봐라. 자, 2번, 3번, 3번, 1번, 3번. 야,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이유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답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보통 같은 보기를 두 개 내는 경우에는 그 둘 중에 하나거든요, 답이.
아, 지금 좀
그렇죠.
네.
맞아요.
비슷하죠?
맞아요. 맞아요.
지역이.
근데 문화극장과 부산극장이 있어요.
예리하다.
문화극장, 경북 대구.
왠지 선배님 대구 출신이실 것 같아가지고.
아, 맞나? 맞아요.
뭐,
아닌 것 같은데.
애매한데?
어색한데?
경기도이신 것 같은데.
대구. 자, 3번 경기도 남한산성을 골라주셨습니다.
아니, 저도 근데 고향이 경기도여가지고.
오, 그래서 그냥
예, 딱, 예, 같은 고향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
<laughs>
국회의사당 소재지가 아니었던 지역입니다.
남한산성은 말 그대로 진짜 성이거든요.
네.
오,
네.
아, 그렇긴 하네.
남한산성은 진짜 말 그대로 성.
예리합니다. 정답은 바로 우와! 3번! 남한산성입니다.
역시 경기도 출신이셨군요.
아, 저 부천.
역시, 아, 부천.
고향 부천입니다.
아, 깜짝이야.
아.
야, 드디어 독보적인 1등이 되었습니다.
오.
5점.
부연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네.
남한산성은 1636년, 와, 인조 14년 병자호란 당시에 임금과 조정이 적을 피해서 숨어든 곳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관련이 없어요. 1950년 6.25 전쟁으로 인해 제8회 국회 1950년 7월 27일부터 8월 17일까지는 대구에 있었어요. 대구에 있었고요.
내려왔습니다.
네. 그리고 경남 부산에서 10회 국회, 제11회 국회가 있었습니다. 경남도청에도 있었어요. 무덕전에서는 11회에서 16회 국회까지 꽤 오랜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걸.
그러니까.
아.
주관식 처음으로 선착순 문제 갑니다.
와.
선착순이요?
네, 주관식 선착순.
그럼 쉽다는 거 아닌가?
그런 것 같아.
정답을 아시는 분은 써서 본인의 이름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국회의사당 문제예요.
네.
국회의사당의 건물은 여러 가지 상징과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한 예로 국회의사당 본회의장에는 전등 개수가 365개, 즉 365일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그렇다면 국회의사당을 지지하는 기둥의 수는 총 몇 개일까요?
동훈!
선착순입니다.
병관!
네, 먼저 동훈 씨 12개.
12개.
땡!
병관 51개.
땡!
찬! 200개.
땡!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동훈! 24개.
정답!
어?
와!
왜 24개라서?
뭐라고?
와, 365, 24시간?
24시간 열심히 일하라고.
와.
24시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24절기를 뜻합니다.
아.
네. 와, 이거 맞추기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맞췄어?
화강암 팔각기둥 1년 한국의 24절기를 뜻하고요. 국회 정면에는 8개의 기둥이 있는데 이것은 전국 8도를 의미합니다.
나 8개 썼네.
와.
야, 대박이다.
자, 에이스분들 마지막
네.
아, 이건 맞춰야 되겠다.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뭐 한 2점 갈까요? 2점? 3점.
3점.
야!
와, 이거 뭐야?
킹 와우가 맞춰도 1등 되잖아.
아.
이거 맞추면 이기는 거잖아.
자, 와우 씨도 몰라요.
네. 네.
이거 맞추면은 우승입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대역전승이다, 그럼.
주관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빠른 길이라는 영어 표현으로 국회에서 발의된 안건 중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하는 중요 사항을 뜻하는 정치 용어입니다.
정치 용어요.
정치용어?
이게 약간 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나요?
굉장히 일상적에서는 잘 안 쓰고 오히려 스포츠 쪽에서 많이 쓰죠.
아, 나 뭔지 알 것 같은데. 아.
자, 마지막 두 글자 트랙입니다.
오케이. 이건
트랙? 자, 상품은
나의 것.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Fast track, fast track, fast track, speed track. 지금
패스트트랙.
전부 다 fast track이고요. 준 씨만 스피드 트랙입니다.
스피드 트랙? 설마 이거 맞추는 거 아니야?
설마 스피드야?
과연
와, 준이 형이 맞는 거 같지?
진짜 준이 형 맞추면 레전드다 이거.
단독 우승이 될지.
안 돼.
정답이 있습니다.
아, 진짜.
트랙이면
에이, 선배님, 아니, 준이 형이에요?
정답이 있어요.
아니야, 패스트트랙이야, 패스트트랙이야 이거.
정답이 있어요. 정답은
아유, 불안하게.
얼마?
패스트 트랙입니다.
다행이다. 준이 형 꼴등! 준이 형 꼴등!
야, 근데 진짜 1차원적으로 생각했는데 맞았네.
야.
그니까.
자, 국회법 제85조의 2에 규정된 내용으로 발의된 국회 법안 처리가 무한정 표류하는 것을 막고 법안의 신속 처리를 위해서 마련된 제도를 말하고요. 안건 신속 처리 제도라고도 합니다.
야.
2015년 5월 국회법이 개정되면서 국회 선진화법의 주요 내용 중 하나로 포함됐습니다.
야.
와, 쇼트트랙 적으려다 안 적었는데.
와.
야. 자, 이렇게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세 분이 동점입니다.
아,
찬, 동훈, 병관 씨.
그래도 1등이다. 아유.
그래서 이 세 분에게 마지막으로 문제를 한 번 더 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주관식으로 먼저 갑니다.
무관식이요?
와.
행정부 예산 편성이나 정책에 대한 정부 입장과 국정 전반을 대통령이 의회에서 설명하는 연설은 무엇일까요?
와.
힌트로 보기를 드리겠습니다. 1번 시정연설, 2번 신정연설, 3번 수주연설.
저희가 또 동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먼저 다 다르게 뽑겠습니다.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병관 씨가 먼저 고르시고 그 다음에 동훈 씨, 그 다음
고르세요.
네.
찬 씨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정연설 가겠습니다.
시정연설,
그럼 저는 수주연설 가겠습니다.
수주연설.
아,
이랬는데 찬이가 <laughs> 맞는 거 아니야?
저는 신정연설밖에 안 남았으니까 신정연설로 가겠습니다.
정답은 1번 시정연설입니다. 1번 시정연설입니다. 네.
야,
아, 꼴찌였던 내가.
와.
근데 정말 짜릿하네요.
꼴찌였거든요. 자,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특권 선물이 있다고 했죠.
오.
여기서 선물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혹시 목록 뭐뭐 있는지 들을 수가 있는 건가요?
여기 뭐 냉장고,
진짜요?
냉장고?
그냥 제가 혼자.
아.
<laughs>
오, 요즘 좋은 거 많던데.
병관이 형 또 얼마 전에 또 집 이사 갔으니까.
전기 자동차.
그러니까.
아예 아까 전에 한우였는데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꽉 나오면 나 살짝 화날 것 같아.
아, 설마 국회인데.
네.
저 카메라에 보여주시면 됩니다.
뭐죠?
코로나19 방역 세트. 야,
아, 최고네.
와, 좋은 거 아니야?
최고다, 최고.
아, 이 시국에.
최고의 선물.
아이, 최고지.
오! 야, 정말 누구나 원하는 최고의
아.
와, 갖고 싶다.
방역 세트 축하드립니다. 뭐야? 한번 열어서 보여주세요.
와.
오, 괜찮네.
와, 오.
야, 색깔별로, 종류별로, 기능별로. 야! 야, 체온기.
와, 이거는
체온 측정기, 체온.
야, 제가 이거 샀거든요, 전 집에.
이거는
요거는 집 문 앞에서 서 있으면 돼요.
네.
요거 들고.
집 이제 오는 사람들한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와 함께 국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퀴즈를 통해서 국회에 대해서 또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뜻깊었던 것 같고, 사실 저희가 이런 거를 많이 접해볼 일이 없다 보니까 이런 지식이나 정보들을, 근데 굉장히 또 색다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자, 에이스와 함께한 아이돌 국회 퀴즈쇼. 아쉽지만 오늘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최초 아이돌 국회 퀴즈쇼.
에이스와
함께하고 싶다면
알람, 구독
꾹 눌러주세요.